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열왕기하 이십일 장입니다. 유다왕 므낫세의 이야기입니다. 므낫세는 히스기야의 아들입니다. 히스기야는 유다왕국 역사에서 가장 선한 왕이라 일컬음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히스기야 전과 후에 그와 같은 사람이 또 없었다 할 정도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몸에 병이 듭니다마는 간곡한 기도로 십오 년이나 생명을 연장받고 그 증거로 해그림자가 십오 도나 뒤로 물러나는 초유의 기적을 보기도 했었지요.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그 아들 므낫세는 남유다 왕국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 되었습니다. 므낫세는 바알과 아세라 같은 우상숭배는 말할 것도 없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섬기는 것도 모자라서 그 일월 성신을 위한 제단을 하나님의 성전 마당에 세웁니다. 인신제사를 행하고 신접한 자들을 신임했습니다. 악의 전형과 같은 그런 악행을 저지른 왕입니다. 성경은 또 말씀하기를 므낫세가 이와 같은 죄들 외에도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했다고 말씀합니다. 아마도 그의 도를 넘는 배도 행위를 지적하고 책망한 사람들, 선지자들을 크게 박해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많은 악을 하나님 앞에서 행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일은 그런 악한 왕 므낫세가 남북 왕국을 통틀어 가장 오랜 기간인 오십오 년을 통치했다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정말 답답하고 분통이 터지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그런 악한 왕을 그렇게 오랫동안 왕위에 또 두셨을까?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긍휼하심을 잘 보여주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므낫세의 통치기간 오십오 년은 그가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은 아니었을까요? 그러나 그는 그 기회를 저버리고 거의 모든 통치기간 동안 온갖 악을 행합니다. 물론, 물론 역대하 삼십삼 장 말씀을 보면 그는 노년에 앗수르에 잠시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 거기서 회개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비합니다. 그리고 다시 왕위에 복귀합니다. 그러나 그가 뿌린 죄의 씨앗, 그가 흘린 무고한 사람의 피는 결국 유다 왕국을 멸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고 마는 것이죠.
선한 왕 히스기야, 악한 왕 므낫세, 최선의 왕과 최악의 왕이 부자지간이었다 하는 것이 선뜻 납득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그것이 바로 사람이죠. 그것이 피조물인 인간의 한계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사람은 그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뿐입니다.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통감하고 그저 겸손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사는 것이 인생의 마땅한 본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고백하며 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겸손히 구하며 살아가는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